자기는 자기 갈 테니까 불만 있는 사람은 그냥 치고 지나가라.
아이를 트렁크에 싣고 가고 있다.
도로공사요. 땅에 맨홀 뚜껑 하나만 이렇게 쑥 올라와 있던 거죠.
야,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예.
헐. 모래다, 모래. 차 괜찮나, 이거?
이런 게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파인 거지. 유리 같은 경우는 뭐 미세하게 많이 파여가지고 햇빛이나 이런 데 보면은 눈이 굉장히 부시고 그래서 뭐 차를 안 타고 좀 지하 주차장에 많이 좀 박아놓은 상태입니다.
푹 꺼져가지고 덜덜덜덜 거리다가 밑에 하부가 다 깨진 상황이었습니다.
그 구덩이의 정체는 뭐였습니까?
싱크홀 때문에 도로공사하고 있었던 거라고. 저도 운전 부주의가 조금 없지 않아 있다고는 그거는 인정은 해요. 근데 바리게이트나 그런 거나 조금만 신경을 더 써줬었으면은.
도로공사요. 도로. 그러니까 땅에 맨홀 뚜껑 하나만 이렇게 쑥 올라와 있던 거죠. 그 옆에 땅은 다 밑으로 까놨으니까.
음.
야간에도 잘 보이는 초고위도 반사지를 이용한 표지판 또는 안내판을 반드시 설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 명 중에 열 명이 모두 다 볼 수 있게끔 확연하게 시행을 해야 합니다.
지붕이 훅 날아가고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요 전봇대에 널렸죠. 빨래 열리듯이.
여보세요? 그 자동차가 폭 터졌어요. 폭발했어요. 갑자기 터져가지고 사람이 다쳤어요. 갑, 예, 펑 하더니 차 지붕이 훅 날아갔어요.
주유를 하러 들어갔을 때 그 앞쪽에서 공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는 모르겠는데 우리 아들, 아들한테는 그렇게 시키지 말라고. 어! 어! 야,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아저씨들 하나도 그거 안 하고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다친 사람은 없어서 다행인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 않았을까.
급하다.
전기 용접은 이제 불이 많이 튀기죠. 인화성이 있는 통이 옆에 있었던 게 열을 받으면서 순간적으로 터진 것 같아요.
차 앞유리가 다 박살나고 앞유리 파편이 이제 몸에 튈 정도로 충격이었습니다. 이삿짐 사다리차에서 올리는 도중에 전깃줄에 걸렸더라고요. 전깃줄에 걸리면서 올리던 제품이 뒤로 굴러서 떨어졌더라고요.
카드를 확인하십시오.
할아버지가 이쪽에서 내려 아마 내려오시더라고요. 갑자기 차가 튀어나올 줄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나무 보일러 떼시니까 이제 그거 하시느라 이제 나무를 베었다고 하셨는데.
도로 위에 차가 엄청나게 많아요. 거기가 항상 붐비는 곳이고 사람이 그냥 차도 다니는, 다니는 것부터 보니까 그냥 뭐 당황했죠. 뭐. 자기는 자기 갈 테니까 불만 있는 사람은 그냥 치고 지나가라, 그런 사람 같았어요.
애매하지 그냥 마트 가기도 그렇고.
이제 저걸 들어서 이래 던지려고 하니까 이제 자기들끼리 장난을 하면서 어어 하지마 하지마 하다가 제 차 쪽으로 와서 이제 이틀 뒤에 전화가 온 거죠. 아저씨 차에 치였으니까 이제 치였다고 표현을 하면서 보험 처리를 해달라.
이번 사고 차량이 보행자를 충격한 사고가 아니라 보행자가 차량을 충격한 사고입니다. 보행자가 장난을 치며 뒷걸음치다가 서행하고 정지까지 하는 차량을 충격했기 때문에 차량 무과실, 보행자 과실 백 퍼센트입니다.
예, 그게 되게 위험했어요. 그 국도였는데 시속도 그렇게 육십, 칠십?
납치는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이 그 아이 생일 선물로 자전거를 사준 건데요. 구입한 그 자전거 포점에서 배달을 안 해준다고 그래서 꼭 이렇게 하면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마음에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